시편 백삼 편의 다윗, 어, 시는요, 다윗이 좀 노년에 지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왠지 모를 내공, 뭔가 여유가 좀 느껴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산전수전을 다 겪은, 어, 그 겪으면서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다윗이 아마 그 삶 가운데서 뭔가 고백 가운데서 여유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연륜이 깊은 고수들은 한마디 한 동작 하나하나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깊은 경우가 사실 있죠. 요리사, 능숙한 요리사도 그렇고요. 뭐 능숙한 모든 사람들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런 모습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사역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어, 제가 이제 전도사 시절에 그리고 부목사 시절에 바빴어요. 그냥 굉장히 바쁘고 많은 일들로 분주했습니다. 뭐 찬양하다가 행사 진행하다가 뭐 설교하다가 애들 만나다가 뭐 계속 바빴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쁘다 보면은 좀 사람이 지치잖아요. 지쳐 있으면 사람이 좀 정신적인 여유도 없고 뭐 좀 그런데, 제가 그 당시에 같이 사역했던 분 중에 선배 목사님 두 분이 계셨어요. 그분들도 바쁘셨어요. 바쁘신데 그분들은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 그 정도 짬이 되시는 분들은 보이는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여유롭고 천천히 해도 그 일들을 뭐 잘 감당하셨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역시 연륜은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또 가끔은 제게 뭐 긴 말씀도 안 하세요. 긴 잔소리 같은 말씀도 안 하시고 짧지만 강한 조언을 해주실 때가 있어요. 그걸 들을 때마다 제가 생각이 좀 폭이 넓어지기도 했었습니다. 아마 소년 다윗이 골리앗을 이렇게 때려 눕힐 때에 어, 이미 다윗을 보면서 우리는 그 다윗을 보면서 야, 이, 이 사람은 비범하구나, 평범하지 않구나라는 생각들을 했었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의 모습이 그게 전부였을까요? 돌 던져서 골리앗을 쓰러뜨린 모습이 야, 다윗의 전부입니까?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다윗은 그때부터 사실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무엘이 어, 왕으로 이제 다윗을 기름 붓기도 하고요. 어, 왕으로 기름 붓고 나서 어, 첫 번째 왕이 다윗을 질투하죠. 그래서 쫓겨다니고 죽음의 위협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사실 우리가 얘기하는 고수가 된 거죠. 어, 골리앗을 때려 눕혔던 다윗, 그리고 시편을 쓰고 있는 지금의 다윗은 분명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다른 모습입니다. 그 다윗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 너의 삶의 최고의 예배가 된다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감사를 통해서 삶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 다윗의 이야기를 잠깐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삼 편 전체를 보면요, 송축이라는 말이 나와요. 송축. 송축이라는 말이 일곱 번 이제 사용되고 있는데, 원어로는, 원어, 그러니까 헬라어로는, 아니, 히브리어로는 빠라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빠라키. 이게 무슨 단어로 쓰이고 있냐면 축복이라는 말로 쓰고 있거든요. 빠라키라는 말이 축복. 그런데 원문 그대로를 오늘 본문을 이렇게 읽어내면 이렇게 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축복하라. 여러분들 어떠세요? 느낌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축복하라. 좀 이상하지 않아요? 어, 내가, 우리가 하나님을 축복할 수 있습니까? 그 말이 안 맞죠. 근데 이 빠라키라는 말이요, 어, 하나님 앞에 사람이 있을 때는요, 바뀝니다. 용도가 어떻게 바뀌냐면 찬양으로 바뀌어요. 찬양으로. 그래서 바꾸면 이렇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건 좀 맞죠. 이렇게 됩니다. 이게 송축이라는 말이 찬양이라는 말과 같은 의미로 쓰여져요. 그런데 여러분, 그 찬양이라는 말의 원 의미가 뭐예요? 여러분, 찬양, 찬양 우리가 쉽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 원 의미가 뭘까요? 사실은 칭찬이란 뜻이거든요. 칭찬. 찬양이라는 말은 칭찬이란 뜻입니다. 그 칭찬이란 말의 의미는 뭐예요? 상대방이 무슨 일을 했을 때에 그것을 보면서 감동받고 좋아서 내가 하는 말들이 칭찬 아닙니까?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 예, 예를 들면 제가 어, 꽃을 선물 잘 하지 않는데 어쩌다 한 번씩 꽃을 사서 아내에게 이렇게 갖다 줄 때가 있어요. 그냥 갖다 줍니다. 그러면 아내가 이렇게 얘기해요. 꽃이 참 예쁘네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어, 이거 삼만 원밖에 안 줬어. 삼만 원짜리가 이렇게 예뻐? 이게 무슨 의미예요? 사실은 칭찬하는 거예요. 칭찬. 이거를 종교 언어로 바꾼 게 사실은 찬양입니다. 찬양. 그렇다면 우리가 드리는 찬양의 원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을 뭐 하는 거예요? 칭찬하는 거예요. 우리가 괜히 이렇게 표현하면 불손한 것 같고 좋지 않은 것 같아서 말하기 어렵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칭찬하는 거예요. 칭찬에는 그에 따른 행위가 있거든요. 뭐에 대한 칭찬이 있잖아요. 뭐에 대한 칭찬. 제가 뭐를 잘했을 때 아내가 칭찬해 주잖아요. 뭔가 했을 때 칭찬하는 거예요. 어, 우리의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양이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 이것 해주셨어요. 하나님 이런 일들을 제게 행하셨죠. 하나님, 그래서 제가 칭찬해요 라고 말하는 게 사실은 찬양의 본질입니다. 다윗이요, 자신의 긴 삶을 돌아보는 거예요. 돌아봤더니 하나님이 행하신, 내게 행하신 일들 가운데서 감동이 있었던 거예요. 그 감동을 시를 짓고 고백했다는 거죠. 그게 뭐라고요? 찬양이고 칭찬입니다. 찬양입니다. 이 절의 말씀을 한번 새 번역으로 볼게요. 이 절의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내 영혼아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내게 베푸신 은혜들, 그리고 하나님의 그 행위들을 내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안 잊어버렸어요. 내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영혼을 향해서 뭐라고 선언하냐면, 내 영혼아, 그것을 기억한다면 찬양하라, 찬양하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무슨 기록을 남겼냐면 내가 받은 은혜들을 기록으로 남겨요. 근데 그게 성경이니까가 아니라 아주 우리도 할 수 있는 기록을 남깁니다. 뭐라고 하냐면 내 죄를 사해 주시고 내 병을 낫게 하시고 나를 살려주셨고 나를 불쌍히 여기셨고 내 없는 결핍 중에도 없는 중에서도 나를 채우셨습니다라는 고백을 다윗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받은 은혜들을 쭉 나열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죠. 다윗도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의 삶이 늘 찬양하기에 좋을 만큼 행복하고 기쁨으로 가득한 삶이었냐? 여러분들 어떠세요? 다윗의 삶이 그런 삶이었습니까? 대충 좀 아시는 분들은 아니라고 생각하시죠. 다윗은요, 그럴 만한 상황 속에서 찬양한 게 아니었어요. 다윗은 쉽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이 십 대 혹은 이십 대 아주 청년의 시절에 높은 자리에 올라가요. 그러니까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궁중악사가 되었다. 그리고 군대 장관이 되었다. 그러니까 성공했다는 거예요. 지금으로 표현하면 아주 젊은 시절에 장관의 자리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습, 승승장구하는 모습과는 다르게 사울 왕, 첫 번째 왕에게 다윗이 이제 시기 질투를 받게 되죠. 그래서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오랫동안 도망자 생활을 합니다. 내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위협 가운데서 날마다 불안한 삶을 살아가요. 그리고 노년에는 왕이 되었으니까 아, 왕이 되고는 잘 살았겠죠. 아니요. 왕이 된 뒤에는 노년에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요. 그래서 아들이 나 죽이겠다고 칼 들고 뛰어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들이 나 죽이겠다고 달려들고 추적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어떨까요? 무서울까요? 저는 사실은 무서운 걸 넘어선다고 생각해요. 비참할 것 같아요. 너무 슬플 것 같아요. 이런 예 들면 안 되겠지만, 안 되겠지만 저는 들죠. 선홍이가 집사님 빨리 가시죠. 남겨준 통장 잔고도 제가 봤습니다. 빨리 가시죠. 계속 그런 말을 하면서 밥에 독은 탄 건 아닐까, 그런 삶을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떠실 것 같아요? 맞아요. 아빠는 그래요. 내가 저 자식을 먼저 보내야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빠는 슬퍼요. 어, 선홍아, 아빠의 마음은 이렇단다. 네. 다윗이 사실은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어떠세요? 다윗 왕이 부러우세요?
아니죠. 다윗 왕이 어, 감사로 뭐 너무 충만해서 이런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까? 아니죠. 그 삶이 쉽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그냥 단편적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다윗 왕 괜찮았겠지, 편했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다윗은 그냥 편한 왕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의자에 앉아서 정치하고 토론하고 논쟁하면서 그렇게 해, 왕이니까, 내가 왕이니까 그런 삶을 살지 않았어요. 어, 수많은 다윗의 기록들을 보면요, 그는 왕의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보다는 전쟁터에 늘 있었습니다. 그는 왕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사실은 장수였어요. 장군이었습니다. 그렇게 치열하게 살았고 때로는 정치적인 상황이 안정되지 않아서 늘 곤란하고 힘든 시간들을 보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 노년에 하나님께 고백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 제 인생이 치열했습니다. 참 어려웠어요. 힘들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나요? 아니요. 내 삶 가운데서 좋았던 것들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전심으로 감사하고 있다는 거죠. 저는 각자 인생이 사실 모양은 좀 다를 수 있어요. 모양은. 근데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집사님들의 삶이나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나 여기 청년 학생들의 삶이나 제 삶이나 모양은 좀 다를 수 있는데 좀 비슷할 것 같아요. 뭐가 비슷하냐? 고난과 행복과 형통이 섞여서 살아가는 거예요. 누구는 계속 고난만 있고 누구는 계속 행복하기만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괜찮아 보이는 사람들이 가끔 방송에 나와서 토크할 때 있죠. 토크쇼 할 때. 그 사람들이 나올 때마다 늘 빠지지 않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자신이 어려웠을 때 이야기를 합니다. 힘들었었던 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방송을 이렇게 보다가 우리 청, 이렇게 시청하다가 어떻게 리액션 해주세요? 어머, 저 사람도 저랬대. 아유, 힘들었겠다. 아유, 고생 많았네. 딱해라. 인생이 다 비슷하구나. 이런 반응 하신 적 있죠? 아유, 유재석도 그런 시절이 있었대. 뭐 그런, 황정민도 그렇게 힘들었대. 아이고, 고생 많았네. 이런 얘기 하는 거를 제가 들은 적도 있고 저도 해본 적도 있습니다. 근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연예인들이나 유명인들이 개인적으로 힘든 이야기 할 때 어, 그 과거를 들으면서 연민이나 동정을 크게 갖지 마세요. 사실은요, 어, 우리가 연민을 가지고 동정해야 될 사람은요, 그 사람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도 그렇게 힘들게 살아왔지만 지금 내 옆에 있는 남편도 아내도 내 아이들도 지금 그 힘든 그 시간들을 분명히 똑같이 보내고 있습니다. 내가 알지 못할 뿐이죠. 네. 우리가 그렇게 비슷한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근데 사람마다 좀 다른 반응을 보여요. 되게 힘든 분들 있죠. 진짜 힘든 분들. 근데 의외로 웃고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별로 뭐 대단하진 않아 보이는데 날마다 죽상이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만날 때마다 힘든 삶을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 이런 다른 반응을 보이면서 살아갈까요? 우리가 고난 중에 있지만 성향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어떤 사람은 인내심이 강해서 그럴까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느냐, 끄집어내면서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내 삶을 어떻게 기억하느냐. 어려운 기억만 끄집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정상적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아까 찬양팀 모이기 전에도 그 얘기했는데, 감사를 꺼낼 때, 감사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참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우리 삶의 어려운 것들만 자꾸 끄집어낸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그렇게 불쑥불쑥 어려운 일들을 끄집어내면서 괴로워하냐? 우리가 보통 트라우마라고 얘기하죠. 왜 괴로워해요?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쉬워요. 그게 쉬운 일이에요. 힘든 일을 끄집어내는 게 쉽습니다. 자연스럽고요. 그런데 그렇게 될 때 우리의 감사와 행복과는 좀 멀어지는 거죠, 점점. 우리 삶에 무엇을 끄집어내고 있으세요? 은혜의 흔적을 끄집어내고 있으신가요? 아니면 힘들고 어려워서 괴로운 것들만 계속해서 토해내고 먹고 토해내고 먹고 우리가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까? 사람들은 뭔가를 계속해서 생각하죠. 저도 가끔가다 이상한 망상들을 합니다. 내가 빌 게이츠처럼 부자였다면 나는 돈을 어떻게 쓰고 살았을까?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좀 현실적인 상상을 조금 더 이렇게 에이 그러면서 좀 낮춰요. 내가 한 로또로 십억만 당첨된다면, 뭐 이것도 좀 이상한 <laughs> 망상이긴 한데, 일단 내가 신앙이니까 내가 어 일억은 십일조를 드리겠어. 자, 그리고 한 삼억으로 이십사 평 아파트를 살까? 굉장히 지금 디테일하죠. 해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 고생 많았는데 용돈으로 한 천만 원씩 보내드리고, 그리고 한 오억 정도는 내 노후가 있으니까 통장에 박아놓고 이자를 약하지만 좀 얻으면서 용돈으로 살아보자. 굉장히 디테일하다는 건 정말로 제가 깊게 깊게 묵상하고 고민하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laughs> 말도 안 되는 생각들을, 망상들을 사실은 하면서 살죠. 우리가 어, 만족하고 행복하고 감사하다는 것은요, 내 삶의 형편과는 다른 문제입니다. 형편이 좋으면 늘 감사합니까? 아, 제가 주변 둘러보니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부자들이 다 행복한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이 늘 괴로워하고 불만족스러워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 고만고만하게 사시잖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보니까 잘 웃고 그래도 좋게 사세요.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형편이 바뀌면, 상황이 바뀌면 내 삶의 고백도 바뀌냐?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어린이일 때, 아이일 때는 부모님한테 계속 혼나고 잔소리 들을 때 뭐라고 생각하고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내가 엄마 때문에 못 살겠다. 내가 아빠 때문에 힘들어 죽겠다. 했죠?
아닌가요? 네, 많이들 그렇게 얘기해요. 여러분들은 아닌 것 같지만 지금 아이들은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른이 됐을 때는 어때요? 그럼 어른이 되니까 아버지가 내가 되어보니까 어, 내가 이제 다 좋아요? 자식 때문에 힘들죠. 자식 때문에 서운하고. 우리의 삶의 형편이 달라진다 그래서 감사와 행복이 넘치지 않아요. 바뀔 때마다, 형편이 바뀔 때마다 우리는 감사의 흔적들, 은혜의 흔적들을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나이 사십이 넘어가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는 말, 유명한 말이죠. 어, 제가 지금은 인상 좋다는 말도 많이 듣습니다. 제법 많이 들어요. 근데 이유는 단순해요. 어, 저, 여러분들은 제가 어, 십 년 전의 모습을 잘 모르시잖아요. 한 몇 분 안 계실 거예요. 아마 뭐 백현아 집사님, 백현정 집사님 정도? 제 십 년 전의 모습. 기억은 잘 안 나시죠? 제가 그때 사십구 킬로그램 이렇게. 어, 예? <laughs> 이렇게 놀라신다고요? 네, 바지 안 맞고. 네, 그런 삶을 살아. 아, 기억 안 나시죠? 지금 백현아, 백현정 집사님 두 분도 기억 안 나시죠? 네, 그랬습니다. 그때는 좀 뾰족했어요. 머리는 어, 스포츠 비슷하게 조금, 조금 길게 해서 어, 머리를 막 세우고 다녔습니다. 상상이 안 되시죠? 네, 그때는 인상 좋다는 말을 못 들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어, 제가 육십, 한 이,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사람들이 만날 때마다 아, 인상이 참 좋아 보여요. 그래서 제가 살을 못 빼고 <laughs> 있습니다. 사실은 뱃살도 좀 빼야 되고 하는데 살을 못 빼고 있어요. 왜냐하면 인상 나빠질까 봐. 목회자가 인상 나빠지면 안, 안 되잖아요. 아, 저 교회 갔더니 목사님이 고약하게 생겼어. 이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살을 일부러 빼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laughs> 어, 노년에 책임질 제 얼굴이에요, 사실. 제가 웃으면서 누군가와 대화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진중하게 들어주고 그게 제 얼굴이 될 거라고 저도 믿습니다. 어떤 기억을 품고 살았고 내가 어떤 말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분명히 제 얼굴이 말하고 있을 겁니다. 똑같아요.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어떤 얼굴을 하고 살아갑니까? 은혜의 흔적들을 계속해서 말하고 고백하고 힘들지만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내게 왜 이런 어려움만 주십니까? 나 정말 고통스러워요 라고 말하면서 원망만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우리 그냥 하나님의 흔적들을 잘 찾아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생각보다 보화처럼 보석처럼 우리 삶에 숨겨진 은혜의 흔적들은 깊습니다. 그리고 세세하게 소소하게 퍼져 있어요. 한번 그것들을 좀 묵상하면서 오늘 고백했던 다윗처럼 송축하라, 내 하나님을 찬양하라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좋으신 하나님으로 기억하며 감사하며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예배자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힘든 분들이 많아요. 어, 제가 그래서 마음이 좀 아파요. 어, 자식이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리고 내 부모님을 보면은 마음 아플 때도 있잖아요. 배우자와의 관계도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의 삶이 어렵다는 것 제가 일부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그 은혜의 흔적들을 찾아낼 수 있는 정말 믿음의 성도 되면 좋겠어요. 우리 시간에 잠깐 눈 감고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솔직하게 말해서 힘든 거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다윗도 인생 빡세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노년에 저렇게 하나님의 흔적을 끄집어내고 하나님을 송축하겠다고 찬양하겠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 보니까 또 도전이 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이 그 다윗, 고수였던 다윗처럼 내 삶이 그런 삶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룩한 소망 가지고 한번 좀 잠깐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삶 어렵지만 쉽지 않지만 감사로 살아가는 인생 되길 원합니다.